자, 656번 문제 봅시다. 자, 완전제곱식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어떻게 수십 문제 되겠죠. 한 10문제 넘게 해서 계속 나오겠습니까? 중요하다, 얘들아. 자, 완전제곱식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한번 놀아봅시다. 자, 얘는 곱셈 공식의 형태를 한번 이용해 볼까요? 얘가 완전제곱식이 된다 하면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2배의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건데 이 값이 얼마가 20x가 되어야 된다 하면 뒤에 있는 이 요소 값이 얼마? 2가 되어야 될 것이고, 그럼 이 뒤에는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 와야 되겠죠. 납득갑니까? 결국에 얘를 정리하면은 얼마 됩니까? 25x제곱 플러스 20x 뭐 됩니까? 플러스 4가 될 거니까 a 값은 얼마다? 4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해 갔습니까? 자, 얘 보자. 자, 얘도 이쪽에 적을까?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64분의 1이거든. 얘도 곱셈 공식의 형태를 써서 해볼까요? 자, 앞에 거의 제곱 빼기 2배의, 맞습니까? 앞에 거 곱하기 뭡니까? 뒤에 건데 지금 얘를 구해야 되거든. 맞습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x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뒤에 게 지금 나와 있죠. 뒤에 게 얼마죠? 64분의 1이니까 이거 조심해라 얘들아. 64분의 1이 8분의 1의 제곱도 되지만 마이너스 8분의 1의 제곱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이 뒤에 값은 두 가지 형태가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이해를 잘해야 되거든 얘들아. 여기 뒤에 거를 갖다 네모라 적을게. 좀 찌질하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이 값이 b가 되는 거야. 맞죠? 근데 2 곱하기 x 곱하기 네모가 b가 되는데 이 네모가 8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맞습니까? 2 곱하기 x 곱하기 네모가 이 뒤에 게 마이너스 8분의 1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얘가 뭐가 된다? bx가 된다고. 얘가 뭐가 된다? bx가 된다고. 마이너스 선생님이 빼놨거든. 이해 갔습니까? 하면 결국에 얘 계산하면 뭐 됩니까? 4분의 1x는 bx이다. 그럼 b는 얼마? 4분의 1이 될 것이고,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4분의 1 되네. 마이너스 4분의 1x는 맞죠? bx이다. 그러면 이번엔 b는 뭐 돼? 마이너스 4분의 1이 된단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 양수의 2라 했으니까 b값은 얼마가 됩니까? 4분의 1이 될 거고, 두 개 곱하면 역수관계니까 답은 얼마? 1. 얘가 답이 나오는 거겠죠. 이해 갔나요?